원래 뭐 뮤지컬 꿈에도 안 꿨었어요. 생각도 없었는데 82년에 이제 런던 가서 캣츠를 처음 보고, 아, 이렇게 무대가 화려하고 재미있고 좋은 음악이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저한테 매료당했었어요. 그래서
89년도에 연극 실비명을 하고 나서 이제 그 작품이 작품 자체로도 대한민국 연극제에서 대상을 받았고 저도 그 작품으로 무대미술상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실비명을 계기로 해서 그 다음부터 윤호진 선생님하고 계속 작품을 같이 해왔고요.
제일 처음 만난 내가 전화 받은 생각은 나는데 제일 먼저 처음 만난 게 어디더라?
구기동에 있는 올림피아 호텔에서 처음 이제 만났는데 제가 이제 선생님을 따라 나갔어요. 만나자고 한 거는 이제 김희갑 선생님이었는데 나가서 이제 처음으로 그 뮤지컬에 대한 얘기를 듣고 같이 한번 힘을 합해서 공부해가면서 해보자고 그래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이문열 선생님의 여우사냥이라는 원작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분명히 어떤 방향을 주셨고 그 방향대로 나아간 거죠.
그러니까 윤 대표 안 거는 80년대 초반부터 이제 인사드리고 알게 됐었지. 그게 아르코 예술극장이었었고, 그때 윤 대표님 실험극장이었었지, 연출이.
그때 내가 분장을 한 지 한 1년인가 됐는데 91년도인데 무슨 신문 기사에 그 세계적인 뭐 디자이너들하고 명성황후를 한다고 그래서 아, 나는 저런 거 내가 언제나 할 수 있을까 그냥 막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제 delay가 된 거예요, 계속 공연이. 그래서 95년도 초인가 나도 한번 도전을 해볼까? 그래서 막무가내로 한번 자료를 구하고 대본도 몰래 입수하고 해서 몇 달을 쫓아다녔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했어요.
거의 없었죠. 거의 없었고 해적판이 몇 개 좀 이제 브로드웨이 걸 갖다가 저작권 안 사고 와서 하는 것들이 좀 있었는데 거의 없었다고 보면, 내가 오죽하면은 우리가 창단을 해서 뮤지컬 프로덕션을 창단을 하고 배우가 없어서 배우를 가르치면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성악가들 몇 명 동원해서 성악가들을 활용을 했고, 무모한 도전이라도 이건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죠. 우리나라가 그런 정신이 있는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쟤네들한테 져야 돼? 우리가 왜 쟤네들한테 시장을 내줘야 돼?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우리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서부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창작 뮤지컬이 물론 예전에 뭐 살짝이 없어요라든가 그런 작품들로 우리나라의 창작 뮤지컬 역사들은 있어 왔지만은 뮤지컬이란 장르 자체가 많은 단체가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또 많은 단체가 할 만한 그만큼의 그 인력 풀도 안 되던 시절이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뭐 가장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작품인 아가씨와 건달들이라는 작품으로 ACOM이 시작은 했지만은 윤호진 선생님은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우리가 창작 뮤지컬을 해서 브로드웨이로 가야 된다라는 그런 목표를 갖고 계신 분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 두 번째 해에 있었던 작품이라든가 또 그 다음 해에 있었던 1995년에 있었던 명성황후라든가 이런 것들은 창단 초기부터 계획하고 있었던 계획들이죠.
98년 이후에는 명성황후가 해서 98년 이전과 이후로 나뉘는데, 98년 이전에는 모든 그 조명, 무대 기계, 이 스텝은 극장 직원이 했어요. 그러니까 음향도 김기영 씨가 오퍼레이터 하러 와서 한 거고, 그 시스템 구성하는 거는 극장 직원이 했어. 극장에 있는 걸로. 그래서 조명팀도 극장에 소속된 직원이 셋업을 하고 포커싱을 하고 공연 진행에 핀을 잡고 이랬었던 거지. 그래서 지금은 98년 이후에 프로덕션 그 체제로 스텝이 전환이 바뀌는 거지. 바뀌었죠. 이게 제작비가 많이 늘어났을 거야. 예전에는 안 써도 됐는데. 그게 선도를 한 게 명성황후지. ACOM. 그 스텝 들어가서 구성하고 운영하고 이런 시발점을 만들어준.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어.
사실은 처음에 작곡가가 내가 섭외한 사람은 레미제라블하고 미사이공을 작곡한 미셸 셴버그를 했었어요. 셴버그. 세계적인 유명한 애들하고 다 접촉을 했었죠. 근데 그것이 다 잘 안 된 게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만나서 한 게 지금으로 와서는 정말 잘 된 케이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죠.
제가 이 작품을 처음 건반 연주자로 만나고 또 음악 감독으로 깊숙이 관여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이 작품의 매력은 그 굵직하고 한국인의 정서를 잘 건드릴 수 있는 작곡가와 작사가님의 동양적인 근본에 피터 케이시라는 호주 편곡자가 편곡을 더했습니다. 근본이 변하지 않는 동양적인 음악성과 그리고 색채를 화려하고 다양하게 입혀서 외국인들이 봐도 이질감이 느끼지 않은 그러나 이 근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귀 기울이게 되는 그런 요소들이 다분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때 아, 이걸 나는 일반적인 기와지붕이 나온다든가 그런 종류의 나무 둥근 기둥이 있다든가 이런 사실적인 방법은 쓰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뭔가 상징적인 표현을 해야 되겠다. 상징적인 기호를 활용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상징을 쓸까에 집중을 했죠. 물론 그 상징이 기능적으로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것이어야 됐기 때문에 뭘 쓸까를 고민하다가 이제 회전무대까지 가게 된 거죠. 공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두 개의 엇갈리는 회전무대가 있죠. 이제 하나는 안쪽에 있는 회전무대는 흔히 이제 디스크라고 하고, 또 둘러싸고 있는 회전무대를 링이라고 하는데, 디스크와 링이 서로 엇갈려서 회전하면서 그게 어떤 소용돌이 같은 모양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소용돌이가 그때 당시에 그 조선이 처한 국제정세 속에서 그 국제정세의 소용돌이 속에 빠져들어가는 그 조선의 모습을 잘 나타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 두 개의 회전 무대가 포함된 무대 전체가 경사져 있죠. 그래서 이 경사져 있는 것들이 엇갈리면서 돌기 때문에 그런 소용돌이 모양을 만들게 되는데, 이 경사도는 약 9분의 1 정도 됩니다. 9m 가는 동안에 1m 올라가는 높이 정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무대에서 쓰기에는 상당히 가파른 경사인데, 그 경사에서 이렇게 무과시험 장면 같은 그런 굉장히 역동적인 댄스를 소화해준 우리 배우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이게 그 세 번 보고 디자인해서 공연을 한 거죠. 이게 예술의 전당 직원 신분이었었기 때문에 조명 디자인을 예술의 전당 직원이 한 거예요. 첫 공연에 프레스 리허설을 할 때 지금 의상도 있고 무대 장치 다 돼 있는데 조명이 안 돼 있어요. 기자들 다 초청해 놓고 오페라 극장에 작업등 켜놓고 시작부터 끝까지 한 거야. 그래서 윤 대표님이 그거 끝나고 얼굴이 하얘졌지. 내일 공연인데 어떡할 거냐. 오늘 밤새 해야 되죠. 그래서 밤 꼴딱 새서 그 라이트 씬을 다 만든 거예요. 이게 3일 연습 보고 이거 셋업 하려고 해야 돼. 얼마나 고민되겠어. 출근하는데 교통사고 나서 병원에 입원하고 싶었었어요. 근데 마지막 엔딩에 딱 손에 잡히는 순간에 그 꿈에 본 걸, 아, 요거 하면 되겠다. 그래서 끝까지 그 부분을 알 수 없어라는 알 수 없어 없는 거고, 동력불군에까지 사실은 그 왕비를 안 보여줘요. 계속 빛이 뒤에서만 들어와.
그러니까 이거 알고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 이미지가 사실은 누구도 해결이 안 되는 거지. 이게 사람이 답답하면은 계속 쌓이잖아요. 근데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풀잖아요. 그냥 나중에 환하니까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laughs> 그거 꿈에 본 거예요. 이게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서 꿈에 보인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그 사람들이 음악하고 같이 동화돼서 올라오는 부분이 마지막 백성이여 일어나라 씬에 왕비가 보이고, 그 다음에 그 궁녀들이 올라오고, 그 신하들이 올라오고, 흰 제복 있죠. 이 부분이지. 거기 보면은 노랫말에 동녘 붉은 해가 나와요. 그 전까지는 동녘 붉은 해 첫 번째는 진짜 동해안에서 해 뜨는 것처럼 보여야 된다. 그게 뒤에 다 태양이 아니라 흰 옷에 그렇게 그 색상이 변해야 되는 거지. 그게 여러분 잘 모를 거예요. 해 뜰 때 가만히 보면은 그게 따뜻한 빛이 아니라 핑크빛이 돼요. 그래서 그 변화가 그 아주 짙은 블루에 짙은 그 어둠에서 빛이 점점 밝아지는데, 밝아지는 구심점이 왕비한테 들어와. 그래서 화이트가 들어오고 옅은 블루가 들어오고 엠버가 들어오고 해서 그 중간에 계속 쌓여서 등에 들어와. 그것도 얼굴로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모든 그 출연자들이 왕비보다 한 발짝 뒤에 있어요. 근데 이 빛 반사로 그 사람들이 보이는 거야. 붉게 붉게 다 보이죠. 그러니까 마지막 두 번째는 이제 우리나라가 가장 중요해요. 황토빛이잖아. 아주 노랗게 올라오잖아요. 어? 그 빛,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환하게 올라오잖아요. 그 빛이 쌓이는 거는 그런 느낌들은 사실은 외국에서는 별로 하지 않아요.
지금은 배가 위에서 바스켓에 이 세 명의 선장들이 탄 그런 걸로 배를 한다면은 그때 당시엔 정말 뒤에 배경발이 쫙 열리면 뒤에서 배가 한 척 들어왔어요. 그래서 뱃머리에 선장이 거기서 지금 그 노래를 부르고 수교하러 왔다는 그 노래를 부른다든가. 그리고 또 2층 무대에도 있었죠. 그래서 무대 전체가 올라가고 무대 지하에서 그 일본의 그 수뇌부가 그 아다미 온천에서 정한회의, 그러니까 한국을 정벌하려는 회의를 하고 있는 장면, 그런 것들이 이제 무대 지하에서 올라왔는데, 그런 것들은 예술전당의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무빙 라이트니 LED 그 뭐 이런 기술 발전으로 해서 조명기 유형들이 바뀌었잖아요. 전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깡통, 파 라이트, 아주 단순하게 그 빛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도 그 빛이 필요해요. 그거 없으면은 아주 그 작품이 차갑고 기계적인 느낌에서 정서적으로 이 작품하고 안 맞아.
빛의 질감이 중요한 거예요. 그걸 놓치지 않으려고 그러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초연 때는 암전이 없었어요. 왜 조명 보면은 양 옆에 보면 왜 그 푸른색으로 덩어리처럼 떨어져 있는 거 있죠. 이런 거 가지고. 그래서 무대 장치 전환을 빨리빨리 할 수 있게. 근데 지금은 이제 워낙 빠르니까 암전을 다 만들어 버렸어요. 빛이 늘 살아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작품이 숨 쉬는 것처럼 들락날락하고 뛰어야 되고 뭐 그래야 된다 이 생각했는데 요즘 세대하고 잘 안 맞죠. 계속 할 수 있었던 거는 윤 대표님이 계속 불러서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일본 외상머리라든지 이런 가발도 예전에는 이렇게 안 했어요. 대부분 본인 머리로 했어요. 근데 이제 내가 명성황후를 하면서 오페라 유령도 하고 뭐 이러면서 조금 조금씩 배워가면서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처음에는 지금 이 디자인이 아니었어요. 조금 조금씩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옛날에 그 외국 공사들, 초연 때는 외국 공사들이 정말 외국 사람들이 했거든요. 진짜 외국 사람들이 했고, 칼린도 출연도 했고, 외국 사람들이 외국 공사 역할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뭐 별다른 게 없었는데 한국 배우로 바뀌면서 가발도 조금 조금씩 외국인 가발을 넣고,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미우라도 가발 안 하고 그냥 머리 흰 칠만 했어요. 가운데. 근데 지금은 이제 가발을 다 하고, 처음에는 가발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상투 뭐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이제 그 나머지 역할들의 뭐 예를 들어서 미우라라든지 이노우에라든지 외상들 본인들 머리로 많이 했는데, 명성황후를 시작하고 나온 다음부터 우리가 다른 공연들 하면서 많이 갈고 닦고 이랬던 걸 갖다 여기 하나씩 접목을 해서 매 시즌마다 이번 시즌도 새로 또 업그레이드가 된 게 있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결과물이에요.
그때 초연 때 서울 시내에 있는 조명하고 있는 극장에 소속된 직원들이 윗사람의 압력에 의해서 다 와서 봤어. 야, 그거 누가 하는데 가서 니네 봐. 니들도 그 정도는 해야 돼. 이러고 다 왔었어요.
본래는 초연 때는 세자 장면도 없었어요. 그리고 초연 때는 수태굿도 없었고 무겁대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다 해외 공연을 가면서부터 우리의 좀 더 멋있는 걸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어진 거고, 그런 것들이 다 성공했죠. 바꾼 것들이. 그러니까 명성황후도 이제 영국 버전을 할 때는 영어 버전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영어 버전을 결심했던 게 왜 그러냐면은 이 자막을 본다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무슨 TV 스크린에 자막 보는 건 쉬운데 이렇게 넓은 무대 공간에서 자막을 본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걸 극복하는 방법은 언어를 한번 바꿔서 해봐야 되겠다 해서 영어 버전을 만들었는데, 이제 그것도 어느 면에서 한계는 또 있고, 우리의 정서가 많이 없어지잖아요. 언어의 개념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좀 있고.
국내에서뿐만 아니고 세계적으로 처음이죠. 아예 없던 걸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예술의 전당 오페라극장에서 공연을 할 때는 예술의 전당 오페라극장 자체에 있는 회전 무대를 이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그걸 이용해서 이 장면을 구현해낼 수가 있었는데, 정말 본 공연은 우리에게 진짜 본 공연은 뉴욕 링컨 센터에서의 공연이었죠. 링컨 센터 무대에는 회전 무대가 없어요. 링컨 센터 뉴욕 주립극장에는. 그래서 거기에 회전 무대가 없는데 어떻게 할까? 그럼 회전 무대를 전부 만들어 가야 되겠죠. 이게 안 되면은 뉴욕에 이미 다 공연 계약해놨고 극장 대관 다 해놨고, 그리고 그 배우들은 계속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있고, 그런데 이게 안 된다면 공연 못 가잖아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고민하다가 갑자기 아이디어가 하나 떠오른 거죠. 그 아이디어가 뭐냐 하면은, 우리가 보통 자동차에 바퀴가 붙어 있죠. 근데 그걸 거꾸로 생각해서 만약 그 자동차가 똑같은 코스만 계속 도는 자동차라면 도로에 바퀴를 붙여놓으면 어떨까라는 거예요. 자동차에 바퀴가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도로에 바퀴가 붙어 있는 거죠. 자동차는 바퀴 없는 상태로 이 도로에 붙어 있는 바퀴가 바퀴를 굴려주면 자동차는 이 위에서 저절로 움직여질 거다라는 거죠. 이게 똑같은 코스를 돈다면 바퀴를 무대 바닥에다 다는 방식을 택한 거죠. 그렇게 해서 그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무대 제작 회사에 즉시 연락을 해서 아침에 바로 만났어요. 만나서 이 아이디어를 이야기를 하고, 이거면 해볼 만하다 라고 해서 그때부터 열심히 만들어 가지고 드디어 선적일에 배에 태워야 되는 날이 있잖아요. 우리가 공연 한 달도 더 전에는 배에 실어야 공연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선적일을 맞춰서 싣고 보낼 수 있었죠. 컨테이너는 딱 두 대였어요. 40피트짜리, 그러니까 12m짜리 두 대 안에 회전 무대와 의상, 소품까지 다 실어서 컨테이너 두 대 안에 들어가는 사이즈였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는 어떻게든 콤팩트하게 만들자. 그래서 비용을 줄이자. 근데 일반적으로 회전 무대 하나만 가지고도 일반적인 회전 무대라면 컨테이너 10대 정도 필요할걸요. 근데 우리는 컨테이너에다가 모든 무대 장치와 의상, 소품까지 다 포함해서 컨테이너 두 대 안에다가 다 집어넣었죠. 처음에 우리가 컨테이너에서 그 짐이 내려오는 걸 보고 이 뉴욕 스태프들이 뭐 이런 게 다 있지라는 듯이 보는 거죠. 그리고 지금과 달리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이란 것은 아마 지금 우리가 어느 아프리카의 이름도 모르는 나라를 대하는 정도였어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는 알려지지 않은 나라였던 거죠. 그런데 그런 나라에서 뭐 가지고 와서 공연을 하겠다고 하니까 믿지 못하고 뭐 엄청난 예치금을 요구한다든가, 니네가 그 무대, 우리 공연 비디오를 보여줬으니까 이 비디오대로 니네가 무대 세우려면은 최소 2주 동안은 무대 장치 작업만 해야 될 거야. 2주치 예치금 내 라든가 이런 식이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간 회전 무대 그 부속품들을 보고서는 다들 팔짱 끼고 저게 돌아가나 보자 라는 표정으로 쫙 둘러서서 보고 있는 거죠. 그랬는데 그게 다 조립이 되고 나서 시운전하는데 스위치를 눌렀는데 막 돌아가기 시작하니까 이들이 드디어 표정도 바뀌면서 우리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들은 마지막 날, 우리 마지막 공연을 하는 날에 점심때쯤에 우리를 위해서 그 무대에서 파티를 하나 열어줬어요. 그 파티가 뭐냐면은 이제 피니안따라는 게임인데요. 멕시칸 게임 중에 하나인데 지금 상세히 설명하기는 그렇지만 그 게임을 열어주고, 그래서 그 게임을 하면서 우리가 다 같이 즐겁게 놀고 나서 See you next year를 다 같이 우리에게 외쳐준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공연이 계속 뉴욕에 와야 된다 하면서 내년에도 꼭 반드시 와달라 라고 했고, 그래서 정말 그 다음 해에 갔죠. 1997년에 뉴욕 초연을 하고 1998년에 뉴욕 재연을 했죠. 그래서 그때 초연 당시에 이들이 점점 점점 바뀌어 나가는 과정을 보면서 정말 보람있고 감동적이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영국이나 미국이나 캐나다 이런 보면 깜짝깜짝 놀래. 이거 가지고 어떻게 공연을 하냐, 니네 어떻게 뮤지컬을 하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공연이 끝나면은, 첫 공연 끝나면 선물을 줘. 미스터 초이 어디에 하냐고. 그래서 그 외국 공연에서 선물 많이 받았어요. 그 특효는 헐리우드에서도 놀랬었어. 여기 총 대포 소리에 걔네들도 손들었었어요. 그만큼 가지고 있는 재원들이 많은 거죠. 그걸 다 끄집어낸 거 아니에요, 윤 대표님이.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이게 30주년 공연하는데 현재 분장사가 6명이 들어와서 배우들 분장하고 헤어하고 다 그냥 다 하는데 우리 외국 가서는 3명이서 했어요. 3명, 근데 그 당시에는 인원이 지금보다 많지 않았지만 3명이서 그걸 다 해내고 그랬어요. 우리 직원들이 많이 힘들었죠, 그것 때문에.
사실 너무너무 떨렸죠. 국내의 역량을 총결집해서 명성황후라는 작품을 만들었는데 이 뮤지컬이 과연 미국 현지에 있는 관객들 그리고 현지에 있는 평론가들이라든가 언론들이 과연 어떻게 평가를 할까 굉장히 두려웠죠. 그래서 첫 공연을 딱 마쳤는데 첫 공연을 마치자마자 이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치면서, 그리고 내 옆에 있는 관객들은 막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면서 another major라고, 이건 또 하나의 메이저 작품이다 라고 하면서 그런 종류의 이야기들을 주변 사람들이 다 하면서 너무너무 환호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 우리 관계자도 아니고 그냥 순수 관객인데 지금까지 공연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기쁨을 그 순간 느꼈죠. 우리 가장 기뻤던 건 뭐냐면은 우리는 그때까지 이제 브로드웨이와 한국의 이 공연의 차이를 정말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왔던 그런 브로드웨이 열등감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 열등감이 한순간에 없어져 버린 거예요. 없어져 버리고 우리 국내 스태프들이나 뭐 다른 뭐 배우들이나 다들 그냥 뭐 그들이나 우리나 같은 수준의 공연을 만드는 사람들이야 라는 자신감이 채워진 거죠.
지금도 보면서 또 고치고 싶을 때가 많아요. <laughs> 많은데 또 다른 버전이 나올 거예요. 아마 다음번 시즌에는. 그러면은 이제 우리 젊은 연출가들 데리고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또 다른 뭐 무대 미술가나 얘기하면서 야, 우리가 더 바람직할 수 있는 공연이 뭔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아마 그때쯤 되면 또 다른 명성황후 new 버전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그 제작자이자 연출가이신 윤호진 대표님의 그 집념이죠. 열정과 집념이 그 안에 있는 거지. 스텝은 디자이너가 됐든 출연자가 됐든 연출이 됐든 스텝은 제작자에서 컨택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 내가 뭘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작품은 사실은 없어요. 다시 30년 한다고 할 때 나는 안 부를 줄 알았어요. A컴에서 새롭게 하기. 그렇지, 뭐 이제 시대가 바뀌었는데. 그랬더니 이제 어느 날 전화 와서 30년 하는데 하자. 얼마나 반가운지.
저는 공연의 완성도라고 생각을 해요. 명성황후의 거의 모든 분야, 음악도, 안무도, 그리고 의상도, 뭐 당연히 무대도, 조명도, 이 모든 것들이 잘 어우러져서 완성도 있는 작품을 만들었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명성황후란 효녀다. 그래서 수없는 어려운 극복을 해줬고 지금까지도 내가 살아있을 때까지 옆에서 효녀 노릇을 할 것 같다.
이 작품의 그 일원이었다는 게 참 어떤 내 인생의 행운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 작업을 같이 할 수 있었다는 게 참 너무나 영광스럽고 그래요. 내 인생에서 중요한 시기에 중요한 어떤 별 하나를 만들었구나 하는 자부심이 생겨요.
30대 초반에 무대미술가로서 모든 노력을 다했고, 그리고 그걸로 좋은 평가도 받았고, 그리고 지금까지 그 공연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저한테는 인생작이다.
제가 30대 중반에 이 작품을 했잖아요. 30년이 흘렀어요. 그럼 굳이 얘기 안 해도 몇 살에 흘러. 이 정도 작품이라고 그러면은 직장을 버리고 작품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전에 25주년이죠. 예술의 전당하고 드림에서 할 때, 그때 제가 화성시 문화재단 대표이사를 연임을 안 한다. 이걸 해야 되겠다. 그래서 연임을 안 하고 사직서 던지고 이 작품을 하러 왔었죠. 그거는 사실 다른 사람 몰라요. 직장 생활은 급여를 받고 쭉 생활을 할 수 있지만은 몇 개월. 작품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아까 얘기했듯이 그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건 그 사람의 인생이에요. 굉장히 그 중요한 인연이라고. 누가 잘한다 되는 것이 아니라 명성황후 만난 것도 그 인연이거든.
나를 힘들게도 많이 했고 또 뭐 희로애락이 있는 최고의 나의 첫 번째 작품이 명성황후. 35년 동안 분장을 했는데 그동안에 아주 수도 없는 많은 작품들, 우리나라 작품들, 뭐 창작이라든지 외국에서 온 작품들 많이 했지만 그래도 너한테 가장 최고의 작품이 뭐냐 하면 난 1초도 망설이지 않고 명성황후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2번도 없습니다. 무조건 1번은 명성황후입니다.
명성황후가 30주년까지 이렇게 온 이유는 성공에 그냥 머무르지 않고 계속 도전하고 변화하고 시도하고 끊임없이 그 노력하는 그런 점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시대를 반영하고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작품을 수정하고 그 30년을 이끌어간다는 거는 기적 같은 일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많은 분들의 연구와 노고와 피와 땀과 눈물과 열정으로 30년 동안 견고하게 지어진 정말 단단한 성과 같다고 전 생각해요.
고전의 가치가 있는 뮤지컬이다 생각하고 정말 소중하고 값진 그런 뮤지컬이라고 해서.
열정과 땀과 모든 것들이 다 녹아있는 작품이라서 특별한 작품이고요. 배우로서도 많이 성장할 수 있게끔 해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